황금손TV 출발! 세월이 흐르고 모든 것이 변합니다. 저 또한 젊음이 늙음으로 변했습니다. 세월이 더 흐르기 전에 여러분의 꿈을 현실로 만드시기를 빌면서 약 십 년 전에 강의 녹음을 제가 찾았기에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스토리의 주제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노하우 I have a dream 제칠 부입니다. 지난 육 부의 마지막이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 글로 쓴 구체적인 비전, 이것이야말로 꿈을 현실로 만드는 핵심 노하우라면서 마쳤습니다. 계속해서 꿈의 티켓 가이드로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실된 마음을 담아서 전해드립니다. 이번에는 실패계획서라는 이야기 보따리를 풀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의 어느 대학에서 저희 멘토이신 강 교수님의 비전 특강의 한 장면입니다. 큰 강당에 대학생들이 약 팔백 명이 넘는데 한 시간쯤 강의를 한 다음에 학생들에게 일어서 하고 세워놓고 눈을 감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비전 특강을 듣고 아, 비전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구나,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그런 것이 비전이라면 저는 벌써 비전이 있는 사람이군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 눈을 감은 채 계속 서 있고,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조용히 앉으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팔백 명 중에서 육백 명은 앉아버렸고 이백 명은 그대로 서 있었답니다.
그래서 서 있는 이백 명의 학생들에게 지금 서 있는 당신들은 인생의 비전이 있다. 다시 말해서 당신들이 도착해야 할 삶의 목표 지점, 그 파이널 종착역이 어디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런데 당신들이 거기에 도착하는 시기가 이천삼십오 년인지 사십 년 아니면 사십오 년인지 그것까지 생각하고 알고 있는 학생들은 계속 서 있고 나머지 학생들은 앉으라고 했더니 그 이백 명이 삼십 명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삼십 명. 서 있는 그들을 보고 지금 서 있는 당신들은 그게 어딘지 알고 그때가 언제인지 알고 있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인데, 그런데 그것을 어디에다가 잘 적어둔 학생들은 계속 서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조용히 앉으라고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쯤 되면 많이 궁금하시죠? 삼십 명에서 모두 앉아버리고 삼 명만 서 있더라 이겁니다. 팔백 명이 순식간에 단 삼 명이 되는 사실, 이것이 한국의 현실입니다. 이게 이십일 세기 한국의 모습. 팔백 명 중에 삼 명, 다시 말해서 대학생들이 팔백 명이나 모였지만 단지 삼 명만이 성공을 향해서 성공을 목표로 성공으로 가는 안내지도, 인생의 전략 지도를 들여다 보면서 성공적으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성공이라는 것이 단지 돈을 많이 벌고 인기를 모으고 지위가 높아지고 권세가 오르고 이렇게 하는 출세, 이런 것 말고요. 자기 나름대로 가슴에 품고 있는 소중한 나름의 가치를 가-, 가지고 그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작은 목표를 한 개씩 한 개씩 달성해 가고 있으면 그가 성공을 향해 길을 걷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성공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성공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대학생들은 팔백 명 중에 단지 삼 명, 나머지 칠백구십칠 명은 성공이 아닌 기타 등등 그 무엇 두 글자로 줄이면 실패! 실패를 목표로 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실패를 할 수 있을까? 실패로 가는 전략지도, 실패로 가는 안내 지도를 보면서 매일매일 들여다보면서 실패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육십 퍼센트나 이십칠 퍼센트에 속하는 동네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이 칠백구십칠 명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한국입니다. 그런데 어느 나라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그 시대 그 나라를 이끌어간 사람들은 학생 때 공부를 제일 잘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돈이 제일 많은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거기서 머리가 제일 좋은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누구였겠습니까? 여러 여건이 부족했더라도 생생하고 또렷한 비전을 가지고 그 비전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며 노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언론을 따르면 한국과 미국 국민 상호 인식조사에서 미국 하면 먼저 떠오르는 기업이 미국은 애플이 사십구 점 삼 퍼센트, 한국이라고 하면 먼저 떠오르는 기업의 삼성이 십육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마 이런 차이 원인도 비전을 가진 사람들의 숫자와 연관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학생들은 우리나라에는 팔백 명 중에 삼 명밖에 없었어요. 이 강의 초반에 예일대학 얘기를 했는데요. 미국 예일대학에서는 백 명 중에 삼 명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맞습니까?
삼 퍼센트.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라고 볼 수 있다면 우리나라 대학생들이 팔백 명 모여 앉았다면 그 중에 삼 퍼센트라면 이십사 명은 있어야 하는데 실제로 몇 명이나 됩니까? 몇 명 남았죠? 세 명, 예, 삼 명. 삼 명밖에 되지 않았죠? 이십사 명 중에 삼 명밖에 없으니까 몇 명이 모자라는 겁니까? 이십일 명. 이십일 명이 모자라는 거 맞죠? 이 이십일 명 어디 가서 찾아와야 하나요? 이 스물한 개의 비어있는 리더의 자리를, 리더의 몫을 누가 감당해야 합니까? 여러분, 누가 감당할 수 있습니까? 누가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누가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까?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글로 쓴 구체적인 비전을 가진 자들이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공감이 가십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어물어물하지 마시고 두 글자로 확실하게 대답을, 끝자는 가라는 말로 끝나게 말입니다. 누가, 내가, 누가, 내가, 누가, 내가, 예, 대답하심이 크고 시원시원해서 아주 좋습니다. 제칠 부의 내용은 여기서 끝을 맺습니다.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호응을 많이 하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제팔 부에서 다시 만나자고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